안녕하세요. 영숙의 손맛. 오늘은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재래식 고추장 집에서 맨 먼저 할 것은 있잖아요. 항아리를 깨끗이 씻어서 소독을 한번 할 거예요. 지금 가스불에다가 거꾸로 엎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이 제일 좋거든요. 불을 켜서 만져봐 가지고는 항아리가 뜨거울 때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. 그대로 있다가 내려놓으면 이렇게 항아리가 깨끗이 소독이 되는 거예요. 항아리 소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만져보니까 이게 또 뜨겁거든요. 뜨거울 때 이대로 이제 불을 꺼주고 내려놔 주세요. 이것도 꺼내다가 나중에 깨지면 안 되니까 다 다시 식은 다음에 내려주세요. 불을 끄겠습니다. 재료를 이제 설명할게요. 이렇게 메주가루, 이게 이제 고추장용이거든요. 곱게 갈아 놓은 거. 이게 1kg면은 이게 저기 고춧가루용 고춧가루 있죠? 이거 곱게 간 고춧가루 이게 3kg예요. 3kg 방앗간에서 빻은 거요. 이렇게 씨를 빼고 이쁘게 갈아 갖고 온 거요. 그리고 이제 조청을 넣으려고 그러는데 조청이 없어가지고 그냥 물엿을 사왔거든요. 근데 물엿이나 조청이나 상관없어요. 이게 이제 3kg. 3kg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단 거 싫어하시면 이제 그거는 이제 덜어서 한 2kg 정도 넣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소금이 중요해요. 소금이 2kg, 1kg 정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집에서 코를 박죠. 국대집 있죠. 이게 수북하니 하나가 이게 500g이에요. 그럼 두 개면은 1kg죠. 이걸 이제 그걸 갖다가 용량을 집에서 재 가지고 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있잖아요. 이건 찹쌀풀을 안 쓰고 그냥 이제 이 물엿하고 물엿을 소금하고 같이 끓일 거예요. 들통에다가. 그래가지고는 그 물에다가 같이 이제 이렇게 쉽게 고추장을 담아요. 뭐 찹쌀풀을 쓰고 뭐 또 뭐 삭히고 엿조금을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집에서 쉽게 손쉽게 지금 하는 거 내가 조청이 이렇게 지금 딱딱해서 잘 안 내려오죠. 이것을 먼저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다가 한번 담가 놓으면은 이게 다 녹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먼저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. 이것을 담가 놓으면은 저기 금방 다 흘러내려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물 이거 하나가 2리터죠. 물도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고춧가루 3kg면은 이게 물을 이제 6리터, 이거 하나 2리터니까 3병을 넣어서 이제 소금을 넣어서 먼저 소금물을 끓일 거예요. 조청하고 같이.
물 이거 3병 부었거든요. 이게 3병 부었으니까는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넣을 거예요. 소금 1kg를 넣어가지고 같이 이제 해서 소금물을 끓일 거예요. 고추장은 너무 또 싱겁게 담아도 안 되고 너무 짜게 담아도 안 되고 소금량이 중요하거든요. 이게 물하고 소금량하고 이게 다 녹으면 여기다 같이 넣어갖고는 펄펄 끓일 거예요. 이게 많이 녹은 것 같으네. 한번 부어볼게요. 이 역할이 지금 어차피 물 저기 뭐냐 엿줄금으로 가지고 찹쌀을 풀 써서 이렇게 식혀갖고 하는 건 원리나 똑같아요. 이렇게 재래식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소금물 끓여서 하면 좋아요. 뭐 굳이 뭐 엿줄금 걸러서 찹쌀가루 빻아서 식혀갖고는 쏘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저기 조청은 개인적으로 이제 취향에 맞게 이제 하세요. 저는 좀 남기려고 그래요. 1kg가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한 이 정도 조금 남길게요. 이 정도 남길게요. 그건 알아서 하세요. 이제 그래서 소금물을 이제 이렇게 팔팔 끓여서 거기에다가 이제 메주가루 넣고 고춧가루 넣고 해가지고 하면 엄청 쉽게 담글 수가 있죠. 나중에 담을 때 이제 그 소주는 방부제 역할로 소주 한 2병 집어넣으면 고추장이 엄청 맛있게 잘 되거든요. 저기 곰팡이도 피지도 않고. 이렇게 해서 다 녹았죠? 이걸 한번 펄펄 끓일 거예요. 색깔 보세요. 이게 고춧가루를 그냥 집어넣으면 있잖아요, 몽우리가 져가지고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체에다가 한번 이렇게 받쳐주면 좋아요. 이렇게 걸러서 주면 이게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할 때 뭉쳐져 가지고 망울망울 주면 안 좋거든요. 아무리 저기 한다 그래도 이게 다져갖고 다져졌네. 이렇게 보니까 하면 나중에 엄청 안 좋아요. 미리 한번 이렇게 체에다가 걸러주면 좋더라고요. 굵은 체에다가 그래서 아유, 이렇게 뭉쳐졌어. 고춧가루가 이게 빻은 것이 뭉쳐져 가지고 체가 잘 안 내려가서 좀 보세요. 그래서 믹서기다가 한번 돌리려고 그래요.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안 되거든요. 이거 엄청 적기가 나빠요. 여기 좀 보세요. 뭉쳐져 가지고. 안 내려도 돼 이제. 이렇게 빤다고. 가루 망울이 없이 이렇게 잘 해놨거든요. 이렇게 엄청 곱게 이런 식으로 해야만이 나중에 이제 이렇게 뭉쳐지지 않고 잘 돼요. 이거 믹서기다가 다시 한번 갈았어요. 지금 너무 뭉쳐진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끓어나죠? 이렇게 끓어나면 이것도 또 거품을 좀 이렇게 걷어내 주세요. 이게 조청을 넣어서 이렇게 또 찹쌀풀 쓰는 것 마냥으로 거품이 또 이렇게 생겨요. 이렇게 한번 소금물에 이렇게 끓여서 하면 절대로 곰팡이 같은 거 피지도 않고 몇 년 동안 두어도 더 익을수록 더 맛있어요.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냥 찹쌀풀 쓰고 뭐 하고 외질금 갈고 할 필요 없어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엄청 좋아요. 물 끓인 것을 한꺼번에 다 쏟지 말고요. 조금 한 남겨놨다가 나중에 농도를 봐가면서 젖어야 되니까 조금만 남겨놓으세요. 한꺼번에 너무 또 다 넣어버리면 안 되니까. 이걸 이제 한 김 식힌 다음에 메주가루를 넣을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. 덩어리 없이 다 풀어졌어. 봐, 이렇게 젖어야 돼. 메주가루 넣어서 섞어 놓은 것이 이제 어느 정도 다 식은 것 같으네요. 그래서 고춧가루 한번 넣어 볼게요. 또 너무 뜨거울 때 이거 고춧가루를 넣으면 아까 잘못하면 고추장이 쉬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아까 이제 해놓은 거 한번 이제 넣어서 한번 풀어 볼게요. 예, 잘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. 고추장이 이렇게 다 됐거든요. 이게 지금 물 한 4리터에 물 4리터 넣으니까 적당히 딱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3kg에다가 메주가루 1kg, 소금 1kg 했는데요. 이거는 양파청이거든요. 양파청을 한 컵 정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한 컵 정도. 예, 소주 좀 넣고 그렇게 부어 놓으면 농도는 한 이 정도 농도가 좋아요. 또 햇빛에 또 바래지고 고추에서 또 이렇게 수분을 또 빨아먹고 불어나거든요. 그렇게 너무 또 대기하면 안 돼요. 이 정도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소주만 첨가하면은 딱 농도가 맞을. 고춧가루 이렇게 섞어 놓은 것이 다 식었거든요. 이거는 이제 또 소주를 여기다가 이제 한 병을 이제 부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항아리에다가 이제 담아 볼 거예요. 이거는 소독하는 용량으로 해서 소독하는 목적으로 해서 여기 부을 거예요. 한 병. 한 병이면 딱 적당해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. 항아리다가. 아이고, 부으면 좋은데 이게 갖다가. 빨리 빨리. 영숙이의 손맛 고추장이 완전 완성되었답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이제 이걸 갖다가 부직포 같은 거 있죠. 비닐을 하지 말고요. 그래서 고무줄로 이렇게 챙겨 놓으면은 이제 벌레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, 이렇게 해서 이제 베란다다가 이제 넣을 거예요. 햇빛에다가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.